삼월 십구일 한절 묵상의 하늘길교회 최낙승 목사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아멘. 저희 집 첫째 아이가 소떡소떡이란 음식을 좋아합니다. 소떡소떡은 핫도그 집에서 파는 소세지와 떡이 번갈아 끼워져 있는 꼬치입니다. 이 녀석이 휴게소에서 우연찮게 맛을 한번 보더니 가장 좋아하는 간식이 되었습니다. 기분이 나쁠 때에도 소떡소떡 사준다고 하면 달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쉬는 날 한 번씩 사주면 마치 고등학생처럼 잘 먹습니다. 그렇게 잘 먹는 모습을 보면 괜한 장난으로 선아 그거 아빠도 한 입 주면 안 될까? 하고 물어봅니다. 그러면 아이는 이내 울상이 되어서 안 된다고 하거나 어쩌다가 주더라도 굉장히 아까워합니다. 오늘 말씀이 예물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벌써 조심스러워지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나 교회를 후원해달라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만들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물을 바치라 명령하셨습니다. 그것은 은과 금을 비롯한 여러 가지 귀중품들이었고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지지 못할 귀한 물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디서 그런 것들을 얻었을까요? 그 모두는 출애굽 때의 마지막 재앙을 경험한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능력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얻은 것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소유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억지가 아니라 마음에 원하는 대로 바치게 하셨습니다. 그 예물을 바치는 이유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성막을 만드는 것이었음에도 말이죠. 그분에게는 그렇게 부탁하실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것이고 그들을 위한 일이기에 그냥 취하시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전에 너희 것이라고 인정해 주셨고 억지로 빼앗지 않으셨습니다. 나중에는 백성들이 성막에 들어갈 재료보다 더 많은 예물을 가져오자 그 이상은 필요 없다고까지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엄밀하게 말하자면 신앙인들에게 나의 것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신앙이 미성숙하면 할수록 마치 저희 첫째 아이처럼 행동합니다. 아버지가 사준 음식을 자기 것이라 생각하며 한입 주기도 아까워합니다. 아버지는 그 모습을 보며 아직 우리 아이가 어리구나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이와 비슷하게 어떤 성도들은 하나님께 많이 드렸다고 자랑합니다. 또 어떤 사역자들은 하나님의 것으로 이런저런 일을 했다고 자랑합니다. 저는 그런 자랑들이 부끄럽습니다. 만약 우리에게 자랑할 것이 있다면 우리를 위해 목숨까지 내어주신 사랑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의 소유라고 말씀하셨다고 해서 정말 우리 소유가 아닙니다. 은혜로 사는 삶에는 그 은혜를 주신 분 외에 다른 자랑이 없어야 합니다. 나 자신을 위해 물질을 사용하듯이 주께서 원하시는 일에도 기꺼이 그리고 기쁘게 드리실 줄 아는 성숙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소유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저희의 것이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모두 주신 것입니다. 저희의 것은 사실 없고 주님의 것만 있습니다. 저희의 공로는 없고 주님의 은혜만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내 힘과 내가 가진 것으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마음을 두시고 주님께서 바라보시는 곳에 우리의 시선과 마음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귀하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